경주리 900m 토요경마 제주 6경주 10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주변 선두 한가운데서 5번 덤장파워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 외곽으로 9번 황해여왕이 빠르게 움직이면서 9번, 5번 두 마리가 먼저 크게 앞서 있고 2마신대에서 3위권의 3번 백록군주, 인코스 2번 선덕공주와 그 뒤편 바깥쪽 8번 색달미소, 하위권의 1번, 7번, 10번, 6번, 4번 등이 쳐져 있습니다. 3코를 먼저 벗어나고 있는 안쪽 9번 황해왕, 3세 암말로 직전 데뷔전 우승을 기록했던 말입니다. 바깥쪽 5번 덤장파워 유일한 6세마 이소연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춥니다. 반마신 자 앞서 나가는 안쪽 2번 선덕공주와 팽팽한 4위권, 그 뒤편 3번 백록군주, 외곽으로 10번 기탄이 중위권에 자리하면서 9번, 5번, 2번, 3번 순으로 4콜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중반 안쪽 9번 황혜영, 이번 경주 관심마 2위권에 3마리가 뭉쳐있습니다. 6세마인 5번 덤장파워 다시 한번 안쪽 2번 선덕공주가 빠르게 움직이면서 보폭을 다시 한번 늘려나갑니다. 선두 9번 황혜영 선두 구축에 나선 가운데 1열 횡대로 5마리가 앞섭니다. 바깥쪽 2번 선덕공주, 2위권 1번 광해전차 두 마리 편에 팽팽한 2위권 선두를 압박해 들어오는 바깥쪽 1번 광해전차 좋은 움직임, 1번 광해전차가 순식간에 역전승입니다. 바깥쪽 2번 선덕공주 1번, 2번 두 마리 말 1번, 2번, 9번, 2번, 1번, 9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중반 직선주로에서 두 마리의 짜릿한 역전승이 이어졌습니다. 정명희 기수의 2번